프랑스 프로축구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수 리오넬 메시가 최대 2년간 동행을 이어가는 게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이미 원칙적으로 합의를 맺었다는 보도가 나온 가운데 크리스토퍼 갈티에 감독이 공식 기자회견에서 직접 언급까지 했습니다. 어떻게 되어 가는 상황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갈티에 감독은 한국 시간으로 1월 10일 공식 기자회견에서
보드진이 최근 메시와 재계약을 논의했고 협상은 계속 진행 중이다. 자세한 내용에 대해선 더 이상 말할 수는 없다. 하지만 현재 그가 이곳에서 행복하다는 것만은 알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30대 중반에 접어들었음에도 여전히 출중한 기량을 뽐내고 있는 메시는 오는 6월 30일부로 파리 생제르맹과 계약이 만료됩니다. 이에 최근 들어서 그의 거취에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특히 친정팀 바르셀로나로 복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이전부터 꾸준하게 나왔던 데다 그 역시 언젠가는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뜻을 밝혔던 적이 있기 때문에 이목은 더 집중됐습니다. 선수 시절 함께 뛰었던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의 발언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메시는 파리 생제르맹 잔류를 택하는 분위기입니다. 그가 현재 프랑스에서의 생활에 만족해 계약을 연장하길 원하고 있는 데다 여전히 재정이 불안한 바르셀로나가 샐러리캡을 줄여야 영입에 나설 수 있어 사실상 복귀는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실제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벨라그 기자는 앞서 지난달 말
메시가 계약이 만료된다면 스페인으로 돌아가길 원한다는 소식이 있었다. 하지만 바르셀로나는 어떠한 제안도 하지 않았다. 그는 현재 파리에서 모든 것에 만족하고 있다. 기본 1년에 연장 옵션 1년이 포함된 재계약에 대해 원칙적으로 합의를 맺었다. 긴 회담 끝에 모든 합의가 이루어졌다.
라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메시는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 진정한 GOAT입니다. 커리어 통산 1003경기 동안 793골 387도움을 올렸습니다. 이 기간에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우승 10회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 4회, 남미축구연맹 코파 아메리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발롱도르 7회 수상으로 역대 최다 수상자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2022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소속국 아르헨티나의 대표팀으로서 그토록 염원하던 세계 정상에 섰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